이번 영상부터는 PCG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건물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pline component와 PCG component를 이용해서 spline의 안쪽에 건물의 바닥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벨에 배치된 spline component 안에 건물의 바닥이 배치되어 있고 spline의 위치를 바꿔보면 그 spline 내부를 따라서 건물의 바닥이 다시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짓기 위해서 사용할 asset은 Modular Building Set입니다. Fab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Fab에서 asset 다운로드가 잘 되었으면 Modular Building Set라는 폴더가 생깁니다. 여기서 Meshes 폴더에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Walls Grounds 폴더에 Plain Ground 3x3과 Plain Wall 3x3 mesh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마우스를 오버해 보시면 각 mesh의 길이, 높이, 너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빌딩이라는 폴더를 새로 만들어서 여기에 asset을 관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빈 곳에 우클릭하고 새로운 blueprint 클래스를 만듭니다. Actor를 선택하고 파일 이름은 bpbuilding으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우클릭하고 PCG 그래프를 만들어줍니다. 파일 이름은 pcgbuilding으로 하겠습니다. bpbuilding 파일을 열고 spline component와 PCG component를 추가합니다. PCG component를 선택하고 오른쪽의 그래프에 PCG 빌딩을 할당합니다. Spline component를 선택하고 오른쪽 디테일 패널에서 Close로 검색한 다음에 Closed Loop에 체크합니다. 그리고 spline 위에서 우클릭하고 Spline Generation 패널을 선택합니다. 저는 Square를 선택하겠습니다. 패널을 닫고 지금 spline 포인트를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겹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포인트를 delete를 눌러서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포인트도 확인하시면서 포인트가 겹쳐진 부분이 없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겹쳐 있는 포인트는 delete 키를 눌러서 제거해 주겠습니다. Spline이 구부러져서 연결되어 있으면 spline 포인트에서 우클릭한 뒤에 spline point 타입을 linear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쪽 포인트는 linear로 되어 있으니까 오른쪽 포인트가 커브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near로 수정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spline component가 사각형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레벨로 돌아가서 BP Building Actor를 레벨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spline 포인트를 선택해서 사이즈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포인트를 선택하시면 동시에 여러 포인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spline의 크기를 늘려줬습니다. PCG 빌딩 파일을 엽니다. 빈 곳에 우클릭해서 Get Spline Data 노드를 가져옵니다. 오른쪽에 우클릭하고 Spline Sampler 노드를 만듭니다. 핀을 연결하고 Spline Sampler 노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Dimension을 On Interior로 수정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Unbounded에 체크해줍니다. Spline Sampler를 debug 모드를 활성화시키고 레벨로 돌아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샘플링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Spline Sampler 노드에 저와 같은 에러가 뜬 분은 이 spline 포인트 중에 겹쳐진 부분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레벨로 돌아가서 spline 포인트의 위치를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landscape와 겹치지 않도록 Z값에 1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spline 포인트가 겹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에러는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pline Sampler 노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Interior Sample Spacing을 보시면 100이 기본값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을 수정하면 샘플링된 포인트 사이의 거리를 줄 수 있습니다. 300을 입력하면 레벨에서 300의 거리로 띄워진 채로 샘플링된 포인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팹에서 다운로드 받은 floor mesh의 길이는 450이기 때문에 포인트의 거리를 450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른쪽에 우클릭하고 Static Mesh Spawner 노드를 만듭니다. 핀을 연결하고 Static Mesh Spawner 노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Mesh Entry를 통해서 static mesh를 할당해 줍니다.
Plane ground 3x3을 선택합니다. 레벨로 돌아가면 샘플링된 포인트에 건물 바닥 mesh가 spawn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pline point를 선택하고 포인트의 위치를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floor가 자동으로 배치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벽 mesh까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핀을 끌어서 Static Mesh Spawner 노드를 만듭니다. 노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mesh entry에 벽 mesh를 추가해줍니다. Plane wall 3x3을 선택합니다. 저장하고 레벨로 이동하면 샘플링된 포인트 위에 벽 mesh가 spawn이 됐습니다. 혹시 이 mesh가 양면으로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plane wall 3x3 mesh를 열어서 Bricks Red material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material을 열어주시고 material 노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Two-sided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floor mesh와 벽 mesh가 생긴 차이점을 보시면 floor mesh는 transform point를 중심으로 spawn이 됐고 이 벽 mesh는 모서리를 기준으로 spawn이 됐습니다. 이 floor와 벽 mesh를 이동시켜줘야 합니다. 이렇게 다른 점을 기준으로 spawn이 되는 이유는 mesh의 origin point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Plane ground mesh를 레벨에 배치해보면 origin point가 mesh의 가운데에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Plane wall을 배치해보면 벽의 모서리에 origin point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샘플링된 포인트를 기준으로 서로 다른 위치에 spawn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벽의 offset을 수정하거나 floor의 offset을 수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벽에 맞춰주기 위해서 floor의 offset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Floor mesh에 연결된 핀을 끊어주고 우클릭하고 Transform Point 노드를 만듭니다. 핀을 연결해주고 지금 레벨에서 보시면 이동해야 되는 거리는 floor mesh 길이의 반입니다. 그리고 floor mesh는 Y축 방향으로 floor mesh의 반만큼 이동해야 되고 X축 반대 방향으로 floor mesh의 반만큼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그래프로 돌아가서 floor mesh의 반만큼 offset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form point를 선택하고 X축 반대 방향으로 450에 2분의 1 값을 입력합니다. 마이너스 225를 입력합니다. Offset max에도 마이너스 225를 입력하고 Y축 방향으로 floor mesh 길이의 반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225를 입력해줍니다. 레벨로 돌아가면 이런 식으로 벽 mesh와 floor mesh가 일치하게 배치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포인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저기로 늘려보면 자동으로 벽과 floor mesh가 spawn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방식의 문제는 모든 값을 floor 3x3 mesh와 wall 3x3 mesh의 길이에 최적화시킨 코드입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한 방식으로는 mesh를 변경하게 되면 크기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프를 선택해서 Static Mesh Spawner 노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Mesh Entry에서 Plane Ground 4x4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floor mesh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벽 mesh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파라미터를 사용해서 mesh의 길이를 이 그래프로 가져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